출애굽기 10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파라오에게 가라. 내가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한 것은 파라오 앞에서 이런 기적의 표징들을 보여주기 위해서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에서 한 일들과 이집트 사람들에게 보인 이적의 표징들을 너희 자손 대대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고 내가 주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가서 말했다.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이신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언제까지 내 앞에서 목을 뻣뻣이 세우고 있을 작정이냐? 너는 내 백성을 내보내어 그들이 나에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라. 네가 이번에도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는다면 나는 내일 네 나라에 메뚜기 떼를 보낼 것이다. 메뚜기 떼가 이집트 온 땅을 뒤덮어 땅바닥이 보이지 않게 될 것이다. 메뚜기 떼는 우박을 맞고도 아직 남아있는 것들을 모두 먹어치울 것이고 들에서 자라는 나무들도 다 먹어치울 것이다. 너의 궁궐과 네 모든 신하들의 집들과 온 이집트 사람들의 집들이 메뚜기 떼로 넘쳐날 것이다. 그런 엄청난 메뚜기 떼는 네 아버지와 네 아버지의 조상들이 이 땅에 살기 시작한 이래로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이 될 것이다. 모세는 발길을 돌려 파라오에게서 물러나왔다. 파라오의 신하들이 파라오에게 말했다. 우리가 언제까지 저자 때문에 골치를 썩어야 합니까? 저들을 내보내어 저들이 자기들의 하나님인 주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십시오. 폐하께서는 우리 이집트가 망한 것을 아직도 모르십니까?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 앞에 다시 불려갔다. 파라오가 그들에게 말했다. 가라, 가서 너희 하나님인 주께 예배를 드려라. 그래, 갈 사람들은 누구냐? 모세가 대답했다. 어린아이든 노인이든 여자든 남자든 모두 가야 합니다. 우리의 양떼와 소떼도 다 데리고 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의 절기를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다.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 내가 너희를 보내주겠다고 하니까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모두 데리고 가겠다고? 이제 보니 너희가 못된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이 분명하구나. 그건 안 된다. 너희는 남자들만 나가서 너희 주께 예배를 드려라. 애초 너희의 요구사항이 그것이 아니었느냐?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 앞에서 쫓겨나왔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손을 이집트 땅 위에 뻗으라. 그러면 메뚜기 떼가 이집트 땅을 뒤덮을 것이다. 메뚜기 떼는 우박의 피해를 받지 않고 살아남은 밭의 푸성귀들을 모두 먹어치울 것이다.
모세가 이집트 땅 위로 지팡이를 쳐들자 주께서 밤낮으로 동풍이 불게 하셨다. 아침이 되자 메뚜기 떼가 그 동풍을 타고 날아왔다. 메뚜기 떼는 이집트 온 땅을 습격하여 이집트 방방곡곡에 메뚜기 떼가 내려앉지 않은 곳이 없었다. 그렇게 엄청난 메뚜기 떼가 몰려온 것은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일이었다. 메뚜기 떼가 온 땅 위에 깔려 땅이 시커멓게 보일 정도였다. 메뚜기 떼는 우박에서 살아남은 밭의 푸성귀들과 나무의 열매들을 모조리 먹어치웠다. 밭의 푸성귀든 나무든 푸른빛을 띤 것이라고는 이집트 온 땅에서 아무것도 남아나지 않았다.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들여 말했다. 내가 주 너희 하나님과 너희에게 정말 죄를 지었다. 제발 부탁이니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해다오. 주 너희 하나님께 이 엄청난 재앙을 물리쳐달라고 빌어다오. 모세가 파라오 앞에서 물러나와 주께 기도드렸다. 주께서 바람의 방향을 바꾸시어 강렬한 서풍이 불게 하셨다. 그 서풍은 메뚜기 떼를 홍해로 몰아갔다. 이제 이집트 온 땅에는 메뚜기가 한 마리도 남아있지 않았다. 그러나 주께서 파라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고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려 하지 않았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하늘을 향해 네 손을 뻗으라. 그러면 이집트 온 땅에 어둠이 뒤덮일 것이다. 손으로 더듬지 않고서는 한 발자국 앞도 볼 수 없을 것이다. 모세가 하늘을 향해 손을 쳐들자 이집트 온 땅이 사흘 동안이나 짙은 어둠에 뒤덮였다. 사람들은 사흘 동안 서로를 알아볼 수 없었고 자기 자리에서 움직일 수조차 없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는 어디에나 빛이 있었다. 파라오가 모세를 불러들여 말했다. 가라, 가서 주께 예배를 드려라. 너희 여자들과 아이들도 데리고 가라. 하지만 너희 소떼와 양떼만은 남겨두고 가라. 모세가 대답했다. 안 됩니다. 왕께서는 우리가 우리 주 하나님께 바칠 희생 제물과 번제물도 함께 가지고 가도록 허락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르는 가축들도 몰고 가야겠습니다. 한 마리도 남겨둘 수 없습니다. 그것들 중에서 골라 우리 주 하나님께 제물을 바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는 우리가 어떤 것을 주께 바쳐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주께서 또 파라오가 고집을 부리게 하셨다. 이번에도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려 하지 않았다. 파라오가 모세에게 말했다. 내 앞에서 썩 물러가라. 이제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말라. 내 얼굴을 다시 보는 날은 네가 죽는 날인 줄 알아라. 모세가 말했다. 왕께서 잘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다시는 왕 앞에 얼씬도 하지 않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이 무렵 예수께서는 희생 제물을 드리려던 갈릴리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학살되었다는 말을 몇몇 사람들에게서 전해 들으셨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죽임당한 그 갈릴리 사람들이 다른 갈릴리 사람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 그 같은 변을 당했다고 생각하시오? 아니요. 내가 당신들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당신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렇게 멸망할 것이오. 또 실로암에 있는 망대가 무너져서 거기에 치여 죽은 18명의 사람들은 어떻다고 생각하시오? 그들이 다른 예루살렘 사람들보다 특별히 죄가 더 많아서 그렇게 되었다고 생각하시오? 아니요. 내가 당신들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당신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렇게 멸망할 것이오. 예수께서 또 비유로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과수원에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심었소. 그 사람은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맺혔는지 보려고 여러 번 가보았지만 번번이 실망하고 말았소. 그러다가 마침내 그 사람은 과수원 지기에게 말했소. 보시오, 내가 3년 동안이나 이 무화과 나무를 참고 기다려왔건만 단 한 개의 무화과도 맺히지 않았소. 그러니 이 무화과 나무를 당장 베어버리시오. 무엇 때문에 아까운 땅만 허비하고 있단 말이오. 그러자 과수원 지기가 대답하였소. 주인님, 금년에만 더 그냥 두십시오. 제가 나무 둘레에 고랑을 파고 거름을 듬뿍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년에 무화과가 맺히면 좋고 만일 그때 가서도 열매가 맺히지 않으면 그때는 미련 없이 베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어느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다. 그런데 그곳에는 18년 동안이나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 병마에 시달리고 있는 한 여자가 있었다. 그녀는 허리가 굽어져 있어 몸을 똑바로 펼 수가 없었다. 예수께서 그 여자를 보시고 그녀를 앞으로 불러내어 말씀하셨다. 여인이여, 당신이 병마에서 해방되었소. 그리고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손을 얹으시자 그 여자는 즉시 허리를 똑바로 펴고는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러자 안식일에 예수께서 병을 고치신 것에 크게 화가 난 회당장이 사람들을 향해 외쳤다. 일을 하게 되어 있는 날이 일주일에 엿새나 있습니다. 그러니 그런 날에 와서 병을 고쳐달라고 하시오. 하지만 안식일에는 안 됩니다. 그 말을 듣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당신들 위선자들이여, 당신들은 안식일이라고 하여 외양간에 매어 있는 당신들의 소나 나귀의 고삐를 풀어 물을 먹이지도 않는단 말이요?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도 18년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어 있었소. 그런데 안식일이라고 하여 이 여자를 풀어주어서는 안 된다는 법이 도대체 어디 있단 말이오. 이 말씀에 예수를 반대하던 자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러나 군중들은 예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고 크게 기뻐하였다.
예수께서 무리들에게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과 같을까요? 무엇에 비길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자기 마당에 심어진 아주 작은 겨자씨 한 알과 같습니다. 그 겨자씨가 무럭무럭 자라나서 큰 나무가 되면 공중에 온갖 새들이 날아와서 그 가지에 앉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또 무엇에 비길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한 포대의 밀가루 속에 넣고 반죽을 하면 크게 부풀어 오르는 누룩과도 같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도중 여러 동네와 마을에 들러 말씀을 가르치셨다. 그때 어떤 사람이 와서 예수께 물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예수께서 사람들을 향해 대답하셨다. 여러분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힘쓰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실제로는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집주인이 일어나서 문을 닫아버리면 여러분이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애원하기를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할 것입니다. 그러면 주인은 대답할 것입니다. 안 된다. 나는 너희가 어디서 온 자들인지 알지 못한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인님 앞에서 주인님과 함께 먹고 마셨으며 또 주인님은 마을 길거리에서 우리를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그때 주인은 여러분에게 대답할 것입니다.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못된 짓만 일삼는 자들아, 내 앞에서 썩 물러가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및 모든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는데도 정작 여러분은 밖에 쫓겨나 있는 것을 알게 되면 여러분은 가슴을 치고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될 것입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동서남북의 사방에서 몰려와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 자리에 참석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보십시오. 그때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되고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는 일이 많을 것입니다. 그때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했다. 어서 이곳을 떠나시오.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려고 단단히 벼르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가서 그 여우에게 말하기를 보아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들을 내쫓고 사람들을 고칠 것이요. 사흘째 되는 날에 나의 일을 다 마칠 것이다 하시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에는 어떻게든 내가 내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예언자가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죽을 수 없기 때문이요. 아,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너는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를 도우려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을 돌로 마구 치는구나.
암탉이 제 새끼를 자기 날개 아래 품듯이 내가 몇 번이나 네 자녀들을 품으려고 애썼더냐. 그러나 너희가 절대로 응하지 않는구나. 보라, 장차 너희의 집은 버림받아 황폐해질 것이다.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분은 실로 복되도다 하고 찬송하는 그날이 올 때까지 너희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욥기 28장. 은은 그것을 캐내는 광산이 있고 금은 그것을 정련하는 제련소가 있다네. 철은 땅속에서 캐내고 구리는 광석을 녹여서 얻는다네. 사람들은 칠흑처럼 캄캄한 땅속에 아주 깊은 곳까지 구석구석 찾아가서 광석을 캐낸다네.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곳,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인적 드문 곳에서 갱도를 파고는 줄을 타고 내려가 그 줄에 매달려 흔들거리며 외롭게 일을 한다네. 땅 위에서는 각양 먹을거리가 생산되지만 같은 땅인데도 땅 속에서는 뜨거운 용암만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네. 그래도 땅속 바위에서 사파이어가 나오고 그 돌가루 속에는 금이 섞여 있다네. 참으로 그런 보물이 숨어있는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날카로운 눈도 그 길을 보지 못한다네. 사나운 맹수들도 그 길을 밟은 적이 없고 겁없는 사자들도 그 길을 가본 적이 없다네. 그러나 사람들은 단단한 바위를 깨부수고 산을 그 밑뿌리까지 파고 들어가 기어코 그 길을 찾아낸다네. 심지어 바위의 굴을 뚫어서라도 온갖 보석들을 찾아내고 만다네. 뿐이던가 흐르는 강물조차도 둑으로 가로막고서는 그 속에 숨겨진 보물들을 죄다 찾아내고 만다네. 아, 그러나 지혜는 대체 어디에서 찾아낼 수 있을까? 어디로 가야 슬기를 얻을 수 있을까? 사람들이 그 가치를 알지 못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지혜며 슬기를 찾아볼 수가 없구나. 깊은 물은 말하길 그것은 내 안에 없어 하고 넓은 바다도 말하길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지 않다 하는구나. 지혜는 황금을 주어도 구할 수 없고 은으로도 그 가치를 치를 수 없네. 지혜는 오빌의 순금을 주어도 구할 길이 없고 값비싼 루비나 사파이어라도 그 값어치에 견줄 수가 없네. 황금이나 크리스탈도 그것과는 견줄 수 없고 순금으로 장식한 보석이라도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네. 산호나 수정도 그것과는 값을 비길 수 없으니 정녕 지혜의 가치는 진주보다 값지다네. 구스의 홍옥으로도 지혜의 값을 매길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다 헤아릴 수 없네. 그렇다면 지혜는 대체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슬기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그것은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져 있고 공중의 새들에게도 감추어져 있다네. 멸망과 죽음조차도 말하길 우리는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을 단지 소문으로만 들었을 뿐이다 하는구나. 오직 하나님께서 거기에 이르는 길을 아신다네. 오직 그분만이 지혜와 슬기가 어디에 있는지 아신다네.
그분께서는 땅끝까지도 한눈에 전부 바라보시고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을 빠짐없이 두루 살펴보시기 때문이지. 그리하여 그분께서 바람을 얼마나 세게 불게 하실지 바다의 물을 얼마나 많게 하실지 정하시던 그때에 때를 따라 땅 위에 비가 내리도록 규칙을 정하시고 또 천둥이 지나다니는 길을 정하시던 그때에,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보시고 지혜를 선포하셨으며 지혜를 굳게 세우시고 지혜를 시험한 후 인정하셨다네. 그러고서 그분께서는 사람에게 말씀하시기를 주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악을 멀리하는 것이 슬기다 하셨다네. 고린도전서 14장. 여러분은 무엇보다 사랑을 추구하십시오. 또 성령의 신령한 은사를 열심히 구하되 특별히 예언의 은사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무도 그가 하는 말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것은 그가 자신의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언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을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며 힘을 불어넣어주는 말을 합니다. 방언하는 사람은 자신에게만 덕을 끼치지만 예언하는 사람은 교회에 덕을 끼칩니다. 나는 여러분이 모두 방언하는 은사를 받기를 원하지만 사실 그보다는 예언하는 은사를 받기를 더욱 바랍니다. 그 까닭은 예언하는 은사가 방언하는 은사보다 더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방언하는 사람이 해석의 은사를 받지 못하면 그의 방언은 교회에 아무런 덕을 끼치지 못할 것이 아닙니까? 형제들이여, 만일 내가 여러분에게 가서 방언으로만 말함으로써 여러분에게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침의 말을 주지 못한다면 내가 여러분에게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피리나 하프같이 생명 없는 악기가 소리를 낼 때에도 각기 그 음이 서로 구분되지 않으면 어떤 곡조가 연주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또 군대의 나팔수가 분명하게 나팔을 불지 않으면 누가 전투 준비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말을 할 때 다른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로 말을 하면 여러분은 허공에 대고 말을 하는 꼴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종류의 언어가 있지만 뜻이 없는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하는 말의 의미를 내가 모르고 내가 하는 말의 의미를 그 사람이 모른다면 나와 그 사람은 서로에게 피차 외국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성령의 은사를 갈구하고 있는 사람들이니 삼가 교회에 참으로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은사들을 구하십시오. 그러므로 혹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자신이 말한 것을 해석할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만일 내가 방언으로 기도하면 내 영은 기도할지라도 내 마음은 아무 열매도 거둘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나는 영으로 기도를 드리면서도 또한 마음으로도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영으로 찬양을 하면서도 또한 마음으로도 찬양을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고 만일 여러분이 영으로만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여러분이 감사를 드려도 여러분이 하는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여러분의 감사에 아멘이라고 함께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은 충분히 감사를 드리겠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아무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나는 어느 누구보다도 더 많은 방언을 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나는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으로 수만 마디의 말을 하느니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기 위해 깨친 마음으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5마디의 말을 하기를 원합니다. 형제들이여, 어린아이와 같은 생각은 이제 그만두십시오. 악을 대하는 데에는 어린아이처럼 하시고 생각하는 데에는 어른답게 하십시오. 율법에도 기록되어 있기를 내가 이 백성에게 낯선 언어와 이상한 방언으로 말할지라도 그들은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한 표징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표징입니다. 하지만 예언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표징이 아니라 믿는 자들을 위한 표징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온 교회가 함께 모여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으로 말하고 있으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불신자들이나 새로운 신자들은 여러분을 미쳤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만일 여러분이 모두 예언을 한다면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새로운 신자들도 그 예언의 말을 듣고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양심에 찔려 마음속에 품은 생각을 다 털어놓은 뒤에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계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면서 신앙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형제들이여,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함께 모일 때 어떤 사람은 찬미하고 어떤 사람은 가르칩니다. 계시를 받은 것을 말하기도 하고 방언을 하기도 하며 또한 방언을 해석하기도 합니다. 명심할 것은 이 모든 것이 교회 전체의 유익을 위해 행해져야 합니다. 누가 방언으로 말할 때에는 두 사람 혹은 많아야 세 사람이 하되 한 번에 한 사람씩 차례대로 말하고 반드시 누군가가 그 방언을 해석해야 합니다. 만일 해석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 없을 때는 교회에서는 소리내어 말하지 말고 잠잠히 있다가 나중에 자신과 하나님께만 조용히 말하십시오. 예언하는 사람은 둘이나 셋이서 말하되 다른 사람들은 그 뜻을 신중하게 분별해야 합니다. 만일 앉아있는 다른 사람에게 계시가 내리면 앞서 말하던 사람은 입을 다물고 잠잠해야 합니다. 그러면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 모두가 차례로 다 말할 수 있고 그래야 모든 사람이 배우고 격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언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심령을 다스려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성도들이 모이는 모든 교회에서 항상 그렇게 하고 있듯이 여자들은 교회에서 입을 다물고 조용히 계십시오. 여자들에게는 말하는 것이 허용되어 있지 않으므로 율법에 기록된 대로 여자는 잠자코 복종해야 합니다. 만일 묻고 싶은 것이 있거든 집에서 남편에게 물으십시오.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자기에게 부끄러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서 나왔습니까? 여러분에게만 하나님의 말씀이 내리기라도 한 것입니까? 만일 누구든지 자신이 예언자라거나 혹은 성령의 신령한 은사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낸 이 글이 주의 명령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 자신도 인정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이여, 특히 예언의 은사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그리고 방언으로 말하는 것도 금하지 마십시오. 다만 모든 것을 적절하게 하고 또 질서 있게 하십시오. 아멘.